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 일월입니다. 오늘 맹맹품 오 종과 그리고 동양란 일 종, 무명 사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자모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필요한 품종 차근차근 눈여겨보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사계입니다. 어, 뒷대에서 신화 받았는데요. 어, 신화에 호피무늬 살짝 들어오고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종자하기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은 다원입니다. 두화소심 다원인데요. 짝 상태 아주 좋습니다. 빳빳하네요. 신화 잘 크고 있습니다. 삼 번은 세홍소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인데요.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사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사피무늬 화려하고요. 입장, 입, 어, 녹점들이 아주 좋습니다. 또한 이 끝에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종자 좋습니다. 여러 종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오 번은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중합 중투 중에서도 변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신화 한쪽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육 번은 황두화입니다. 엽성 힘이 있습니다. 빳빳하고요. 까랑까랑하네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멋진 황두화 개화시켜 보십시오. 칠 번은 단군무지입니다. 아, 장군은 중투화 소심이고요. 이 개체는 무지인데요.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깔끔하고 좋습니다. 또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어, 신화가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배양에서 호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어, 팔 번은 무명 산반호입니다. 잎장마다 산반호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신화에도 산반호줄이 잘 발현되었고요. 어, 종자 좋습니다. 여러 총 만들어 보시고요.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엽성 두톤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구 번은 어, 일본 명명품 수문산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어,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는데요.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배양을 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입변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복륜 밥도 먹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또한 신화 예쁘게 성장 중에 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꽃눈인 것 같은데요. 두 개가 보입니다. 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요. 배양을 해서 꽃눈이면 꽃을 한번 개화시켜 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 벌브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사계입니다. 사계는 단엽 호피반입니다. 어, 뒷대에서 신화 한 촉을 받았는데요. 종자목입니다. 뒷대는 이 끝이 잘린 게 있고요. 신화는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어, 무늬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한 촉과 신화 하나이고요. 치수는 십에 영 점 팔오 모촉 치수입니다. 금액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단엽 호피반 사계 배양해 보십시오. 사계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총 가닥수는 어, 일곱 가닥입니다. 그리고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뒷대에서 신화를 받은 종자목입니다. 단엽 호피반 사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다원입니다. 다원은 두화소심이고요. 어, 현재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짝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깨끗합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에 힘이 있습니다. 한 촉이고요. 신화 어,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고요. 신화 한 촉은 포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치수는 십이에 영 점 칠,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두화소심 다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다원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어, 한 촉에 신화 양쪽으로 두 촉 성장 중에 있네요. 어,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어, 엽성도 빳빳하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작 상태에 좋습니다. 두화소심 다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세홍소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습니다. 종자목이고요. 두 촉이고요. 신화 한 촉 성장 중에 있는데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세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은데요. 종자목입니다. 작은 종자목이고요. 주금소심 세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어, 엽성 두텁고요. 또한 고리집니다. 그리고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종자 좋습니다. 그리고 이 끝으로 녹이 있어서 타진 않을 것 같고요. 종자목이지만 종자 아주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 깨끗하고 좋습니다. 한촉이고요. 그리고 뿌리 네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구 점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쫌쫌한 녹점들 아주 좋네요. 무명사피 어, 입실하여 여러 초 만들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총 가닥수 네 가닥입니다. 전진한 쪽에 뿌리 네 가닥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그리고 어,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이 끝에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사피무늬 아주 좋네요. 그리고 엽성 두텁습니다. 종자 괜찮습니다. 무명사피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중합중투이고요. 중합중투 중에서 변이 아주 예쁩니다. 또한 색감도 좋고요. 중합무늬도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괜찮습니다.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어, 신화에도 무늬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구에 영 점 팔, 금액은 오십육만 원입니다. 중합중투 아가씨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아가씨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괜찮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가씨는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어, 전진촉과 신화는 깨끗하고 좋네요. 중합중투 아가씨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황두화입니다. 작 아주 좋습니다. 엽성에 힘이 있고요. 빳빳합니다. 또한 진녹의 엽성으로 까랑까랑하네요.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세촉인데요. 신화 포함해서 세촉입니다. 치수는 십일 점 오에 일 점 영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황두화 아, 입실하여 멋진 꽃 개화시켜 보십시오. 황두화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건강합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엽성은 빳빳한 힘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배굴이 깊고요. 진녹의 엽성으로 까랑까랑합니다. 황두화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칠 번은 단군무지입니다. 어, 단군은 중투와 소심이 피고요. 그리고 중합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단군무지입니다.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어, 신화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신화가 약간의 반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목대 실하네요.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 두 촉 양쪽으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 신화 두 촉에도 뿌리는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 두 촉 성촉이 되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치수는 십구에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중타 소심 단군 무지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단군무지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뿌리들도 내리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그리고 양쪽으로 신화 두 촉이 성장 중에 있습니다. 어, 위치 좋습니다. 두 촉이 다 올라와서 성촉이 되면 더욱더 초세는 예쁠 것 같고요. 신화 두 촉 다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단군무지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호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팔 번은 무명 산반호입니다. 엽상 빳빳한 힘이 있고요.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산반호줄이 신화에도 잘 발현이 되었고요. 모촉에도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정말 좋고요. 종자도 좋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으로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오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무명 산반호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 산반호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정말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산반 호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고요. 모촉에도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엽성 두톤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종자 괜찮습니다. 무명 산반호 입실하여 배양해서 발전시켜 보십시오. 구 번은 수문산입니다. 수문산은 일본 호피반이고요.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 바른 데 없고요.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촉 전진 전진이고요. 치수는 십구에 일 점 영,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호피반 수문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수문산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정말 좋고요. 어, 뿌리 끝으로 생장점이 대부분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건강하네요. 아, 엽성은 호피무늬 발현이 되었습니다. 모촉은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있지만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피반 수문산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입변복륜입니다. 아, 엽성 두텁습니다. 전체적으로 복륜밥도 먹었고요. 깔끔하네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총 네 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이고요. 그리고 쫑대 하나 있습니다. 아, 또한 꽃눈 같기도 합니다. 꽃눈 두 개 정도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꽃눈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배양을 조금 더 해보셔야 꽃눈인지 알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칠에 영 점 구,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입변복륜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입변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한 잎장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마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한 꽃눈이 두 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꽃눈인 것 같은데요. 확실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어, 배양을 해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입변복륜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칠월 이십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어, 댓글을 다시면 제가 확인을 못할 수도 있고요. 확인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자 또는 전화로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요. 편안한 휴일 가족과 함께 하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